몽골 기병이 사기캐였던 이유. 그냥 말 타고 다닌 애들이 아니야. 얘네는 태어나면서부터 말이랑 한 몸이었어. 세 살 때부터 말 타고 활 쏘기 연습했고 여섯 살이면 이미 전쟁 준비 완료. 일. 말 위에서 활 쏘는 고인물. 일반 기병. 말 달리면 활 못 쏴. 근데 몽골 애들은 달리는 말 위에서 자유자재로 활을 쏴댔어. 그것도 유럽 기사들 갑옷 뚫는 강력한 복합공으로. 이. 몽골 조랑말은 핵사기 탈 것. 말이 작으면 느리고 약하겠지? 라고 생각하면 오산. 몽골 조랑말은 작아도 체력 하나는 끝판왕이었어. 하루 백 킬로미터 넘게 달려도 끄떡없고 풀만 먹고도 존버 가능. 심지어 말을 여러 마리 끌고 다녀서 피곤하면 갈아타고 다시 전투 돌입. 삼. 속도 기동력 무적. 몽골군은 하루에 백 킬로미터도 달렸어. 중세 유럽 군대가 하루 이십 킬로미터 걷는 거랑 비교하면 그냥 치트키. 적이 도망치면 더 빠르게 따라가서 쓸어버리고 밀리면 후퇴하는 척하다가 다시 슝 돌아와서 기습 공격. 결론? 몽골 기병은 그냥 치트키였어. 빠르고 강하고 조직력까지 완벽. 유럽이든 중동이든 다 씹어먹었지. 몽골 기병이 왔다. 그럼 걍 도망가야 했어.